부부끼리도 한 번씩 좀 떨어져 사는 게 좋다. 어?
어.
그래서 주변에 주말 부부인 사람들이 부부 간의 사이가 더 좋은 경우가 많더라. 한 번씩 어떤 부부싸움을 이제 하게 되거나 이래 할 때는, 왜냐면 안 보고 있으면 더 이상 화는 안 나거든요. 응? 화는 안 난다고. 근데 불편하니까 뭐 좋았던 감정들이 하나 생기잖아요.
예.
그러면서 그런 위기가 더 진, 진화되는 거, 전개되는 걸 막을 수가 있고 또 부부 사이가 더 회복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아.
어, 저는 별거가 당연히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저는 엄마가 왜 별거가 안 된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서로 좀 떨어져서 좀 서로의 소중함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이미 서로가 자기 첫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되게 서로를 사랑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좀 되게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해요.
어. 이상한 얘기요?
네, 그러니까 엄마 아빠는 서로 막 자기가 아니면 누가 엄마를 데리고 살았냐, 누가 아빠를 데리고 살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 같은 경우에는 아빠가 되게 좀 옛날부터 좀 무뚝뚝하고 보수적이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막 아빠같이 답답한 남자를 나 아니면 누가 데리고 살았겠냐고 벌써 이혼 당했다 그러고, 이제 막 아빠 같은 경우에는 엄마같이 좀 불같은 성격, 성격인 사람을 누가 케어했겠냐고, 자기니까 자기가 잘 페이스 조절 잘 맞춰줘서 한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세요.
예. 네.
근데 제가 옆에서 보면 좀 가소로워요, 솔직히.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바에는 그냥 한번 주말 부부도 어떤지 좀 권장해드리고 싶거든요.
음.
그래야 이제 엄마 아빠도 좀 떨어지면서 이렇게 서로에 대한 소중함도 알 것 같아요.
아, 영화양까지 주말 부부를 권장한다고 했습니다.
오. 그렇습니다. 그럼 우리 예, 태원이는 또 왜 어떠한 이유에서?
태원 군.
저는 아직 결혼 안 해봤는데 결혼은 영화가 아니라 현실이잖아요, 현실.
알고 있어.
만약 영화였다면 그냥 사랑만 하고 웃기만 하겠지만 엄마 아빠 보니까 현실은 좀 다른 것 같은데 음.
음.
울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진짜 볼 거 못 볼 거 다 보면서 살잖아요. 근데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사랑도 진하게 하고 싸워도 보고 정말 그게 큰 싸움이 되어서 별거도 해보고 그렇게 다 봐야지 죽을 때까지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어.
그렇다면 태원 군은 가족들하고 좀 떨어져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?
몇 주 전 일인데 엄마 생일이라서 엄마 아빠 저 이렇게 제주도로 여행 갔는데 근데 그렇게 좋은 날에 엄마랑 아빠랑 싸웠어요.
어.
아빠, 아빠는 그냥 가서 그냥 뭐 할지 대충 생각해놓고 있었는데 근데 엄마는 아빠의 하는 방법, 하는 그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막 아침인데 막 배가 불러도 아빠는 꼭 먹어야 된다고 아침밥을, 점심은 점심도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 패키지여행 왔냐고 막 우리는 그냥 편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왔지 왜 패키지여행보다 더 빡빡하게 막 일정을 세우냐고.
어. 예. 어. 아하. 어.
그래서 저도 좀 이렇게 그렇다 생각해가지고 아빠 뭐라 했는데 그래서 아빠가 우리 뭐 이 대책 없는 것들 막 이러면서
<laughs> 애착이 탁 터지신 거예요.
막 뭐?
아,
참다 참다. 나름대로 계획을 짜셨는데.
그래, 아빠는 가족을 위해서 규모 있게 딱 계획을 짰는데.
아, 그럼요. 계획 짰는데 말이야.
그 상황에서 진짜 제가 어질어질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그렇게 두 분이서 싸우시다가 갑자기 엄마가 너는 아들 되어서 내 편 안 드냐 해가지고 저 엄마 편을 들었거든요.
또 아들한테 키워.
불똥 꼈어요.
예.
근데 다시 시간이 지나니까 엄마가 저한테 야, 그래도 아빠 마음 열리다. 근데 네가 뭔데 우리 남편 욕하냐고 막 이러면서 나한테. 그래서 제가 잠시 별거하고 싶었어요 그때.